저희들은 또 그렇습니다. 30년 만에 우리 지방 권력을 제대로 한번 바꾸자. 이번에야말로 바꿀 기회가 왔다. 그동안 지방선거가 부활된 지 30년이 되었습니다만은 시장뿐만 아니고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등의 모든 지방 권력이 독점적으로 특정 정당에게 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산의 삶은 워낙 팍팍해졌다. 경제도 어렵고 실제 출생률은 전국에서 최꼴찌입니다. 또 경제 성장률도 상당히 전국에서 하위권이고요. 또 미세먼지는 전국에서 최고 수준. 이렇게 삶의 질이 특정 정당에게 지방자치 30년 동안 다 권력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바뀌지 않느냐.
네.
이런 측면에서 바꿀 때야만이 변화와 발전의 기회가 온다. 이런 점을 특별히 강조드리고 있고, 또 한 가지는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힘을 실어달라. 지금 세계적인 북미 정상회담이 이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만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열고 있는 이 평화 외교가 결국은 경제의 문제고 특히 우리 부산의 발전으로 귀결이 되기 때문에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주는, 특히 부산이 대통령의 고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서 평화 외교가 제대로 정착이 되고 그 결과가 부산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그런 점을 강조를 많이 하고
네. 받아서 바로 네, 질문 드릴게요.
아니요.
있습니다.
말씀하셨으니까.
근데 요 말씀을 하셨으니까 조금 제가 좀 더 붙여야 되겠습니다.
네.
견제받지 않는 권력은 부패하고 견제받지 않는 권력은 오만해지거든요.
네.
저희가 그래서 망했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1년간 우리 부산이 지금 여러 가지 출생률부터 시작해서 많은 지적을 하셨는데요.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 1년간 이 정권이 얼마나 경제 무능을 드러냈고 얼마나 많은 일자리를 줄였고 얼마나 물가가 올렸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네.
자, 일시적으로 경제가 나빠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방향성과 진단이 정확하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잘못된 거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합니다. 이를테면 최저임금의 인상으로 우리 국민들의 소득이 줄었다는 것이 KDI와 경제부총리의 문재인 정권의 경제부총리의 지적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아니다. 90% 이상의 국민들이 소득이 올라갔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래서 많은 언론과 정치권에서 증거를 대라. 그랬더니 홍장표 경제수석이 들고 나왔습니다. 가장 소외받고 있는 일자리가 없는 사람, 실직자를 쏙 빼고 가공해서 자료를 들고 나와가지고 이게 자료입니다라고 해서 엄청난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문제는 경제가 잘못된 데 대한 인식을 하지 못하는 것. 그것은 견제가 필요하다는 거거든요.
예.
우리 국민들이 잘못된 경제가 굴러가는 데 대해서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 가지고 견제할 수 있는, 그래서 보수와 진보가 성장과 분배 정책이 같이 굴러갈 수 있는, 그래서 대한민국 경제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나마 보수 세력들이 많은 부산에서 견제해주지 않으면 대한민국 경제가 어려워진다.
예.
자, 중앙경제가 이렇게 어려운 정권이 지방경제를 맡아가지고 과연 이렇게 무능한 것을 그대로 지방까지 무능한 경제를 끌고 간다 그러면 대한민국 어디로 갈 것인가.
예.
그래서 중앙정권이 문재인 정권을 갖고 있으니까 지방정권은 그래도 우리 자유한국당 정권에 줘서 견제와 균형을 맞춰서 성장과 분배가 공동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견제할 수 있는 힘을 달라.
예. 네.
그게 대한민국의 경제를 건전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지적들이 있습니다만은 경제 문제라는 것은 사실 1년간의 경제정책을 놓고 평가하기는 상당히 짧은 기간이다. 실제 문재인 대통령은 인수위의 기간이 없었기 때문에 작년 5월 9일 날 대통령에 당선되시고 난 뒤 바로 그 다음 날부터 임기가 시작되었죠. 사실 그 소득주도 성장에 관련된 경제정책이라든지 혁신성장정책, 공정경제정책 이런 부분들은 이제 작년 연말에야 사실상 경제정책이 가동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그 기간이라는 것이 겨우 한 6개월 정도 지나고 있는 시점에서 새 정부의 경제정책이 실패했다라는 것은 상당히 과도한 주장이고 다소 좀 정략적인 주장 아니냐. 또한 그 저희들이 최저임금의 인상을 통한 소득주도 성장 이 부분은 아까 그 KDI라든지 노동연구원에서는 사실 그 최저임금 인상으로 고용의 축소가 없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고요. 전체 고용 근로자들의 그 임금 수준은 상당히 그 사이에 올라갔다는 것이 전체적인 지표에서 다 나와 있습니다. 다만 1분위 소득자 하위 20%에 관계되는 비고용 근로자들의 그 부분은 좀 축소가 됐다, 소득이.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비고용 근로자라 하면은 이제 자영업자라든지 실업자라든지 또 미취업 청년이라든지 이런 이제 계층에서는 소득이 줄었다는데 그게 이제 대통령께서 좀 아픈 부분이다라고 정확하게 지적을 하셨고요. 그런 부분에서 전체적인 경제 지표나 특히 경제 성장률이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는 2%까지도 이제 추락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3%로 다시 올랐었고, 그런 거 이제 소득도 전체적으로 증가하다 보니까 수요가 증가해서 전체적인 경기가 살아날 것이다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큰 거시적으로 보면 전반적으로 저희들은 호조를 보인다 보지만.
번 더.
우리 최인호 의원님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견제가 필요하다.
예.
인식 자체가 굉장히 걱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언제까지 인수위가 없었던 정권이라고 얘기하고 언제까지 전임 정부 핑계 댈 겁니까? 이 정권이 20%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 축구 경기 첫 시작 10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일자리 문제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들어와 가지고 청와대에 일자리 상황판을 설치해놓고 매일매일 일자리에 그래프를 그려서 국민에게 보고드리겠습니다 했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통계청에서 일자리 이 실직률을 갖다가 통계를 잡은 이후에 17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4.5%입니다.
청년 실업률은 어떻습니까? 청년 실업률 개선시켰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몇 프로입니까? 두 자릿수입니다. 체감 청년 실업률은 24%입니다. 이 일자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겸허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물가 어떻습니까? 물가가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문에 잘못된 겁니까? 물가, 자, 감자 60%, 무 40%, 오징어 29%, 고춧가루 35%. 적어도 저희 정부에서는 물가 문제는 없었습니다. 이 정권에 따라서 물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세자영업자들이 왜 폐업을 신고 오지 않았습니까? 폐업을 하러 세무서에 가도 폐업하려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번호표를 뽑아야 될 정도로 폐업이 늘고 있습니다.
예.
자, 공무원 일자리를 늘려가지고 오히려 기업에서는 일자리가 줄어드는, 자, 일자리 줄어들었죠. 자영업자 지금 황폐하죠. 청년 실업률 높아가죠. 물가 오르죠. 총체적으로 통계청에서 나온 이 지수뿐만 아니고 체감 경제 문제, 체감하지 않습니까? 민생 현장에서.
예. 좀 줄여주십시오.
이런 것에 대해서 이 정권은 겸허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인식의 문제고 방향의 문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실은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10년 동안 그 정부를 이끌면서 경제정책을 세워왔지 않습니까? 물가가 갑자기 오른다든지 또 고용률이 감소하는 부분들이 갑자기 1년 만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 갑작스럽게 증가했다. 이런 것은 좀 합리적이지 않죠. 사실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가장 거시 지표를 볼 때는 경제성장률을 먼저 봐야 됩니다. 그 경제성장률 2%에 대해서 3%대로 우뚝 올랐었고요. 또한 수출이 최근 3개월 동안 역대 3개월 연속 500억 달러 이상 수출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그 수출세도 호조고 이런 전반적인 우리 수출 주도형 경제에서 보면은 수출이 늘어난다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다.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득 순위에서 이제 1분위에 있는 그 자영업자라든지 또 미취업 청년 이런 분야에 대한 맞춤형 정부의 대책들은 좀 시급히 내놔야 된다.
그러니까 아까 계속 하시는
네.
그런 것은 뭐 강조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장기간 보는 게 아닙니다. 가장 단기간 지수가 청년 실업률입니다. 아시죠? 추경에서 해결하려고 그럽니다. 4조 추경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까? 이를테면 그런 겁니다.
그것도 한 방법이죠.
중소기업에 임금 보존해서 청년 실업률이 없을 것 같습니까? 그렇게 극약 처방, 단기 처방으로 가는 진단 자체가 문제라는 것이고, 자, 세계 경기를 봐야 됩니다. 일본은 완전 고용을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65세까지 정년을 늘리는 상황이고, 미국은요, 이제 일자리가 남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세계 경기가 훈풍이 부는데 대한민국은 왜 일자리가 없고, 대한민국 물가가 왜 오르고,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경제 지표가 떨어지느냐. 통계청에서 발표한 치수가 아주 안 좋아지고 있다 그러고, 지금 경제가 호황이라고 그러는데 KDI에서는 대한민국 경제는 침체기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단을 좀 다시 해달라. 다시 해서 이게 지금 초반기에 이 경제 정책에 대한 전환을 하지 않으면 골든타임을 놓친다.
예.
이런 것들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